11번째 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댓글 컨텐츠고 영상 제목 인생을 살며 예금이든 적금이든 현금 1억을 못 모으신 분들 제작하고 부지런히 사셔서 꼭 통장 1억을 찍어보세요 라는 영상에 달린 댓글입니다. 일단 지금 젊은 사람 중 1억 이상 돈을 모아본 사람, 가지고 있는 사람이 없어요. 왜냐? 힘들어요. 진짜 힘들어. 근데 요즘에 보면 점점 1억을 달성하는 사람 숫자가 줄고 있어. 좀 죄송한 얘기지만 여자들은 아예 없을 겁니다. 여자분들. 1억을 모은 사람 자체가 거의 없을 거예요. 여자분들은. 좀 나쁘기만 하면. 여자가 1억을 모았다 하면 정말 정말 대단한 거예요. 남자도 정말 대단한 거고. 근데 이런 내가 대단하다 얘기하죠. 칭찬하잖아요. 왜 칭찬하고 극찬하냐? 없기 때문에 하는 거예요. 없기 때문에. 아무나 못하기 때문에. 지금 젊은 사람들 통장에 1,000만 원도 없는 사람 너무 많거든. 남자들도. 빚만 있는 사람도 있고. 돈을 모으기는커녕 빚만 쌓이는 분들 많아지고 있단 말이에요. 이게. 근데 생각해봐. 돈이 모여야 미래를 좀 볼 수 있는 거 아니야? 돈이 안 모이는데 어떻게 이 미래를 희망합니까? 미래 나아진다는 희망이 뭐예요? 객관적으로 뭔가 플러스가 되는 거잖아. 자본주의에서 플러스가 되는 건 내 자산이 쌓이는 겁니다. 그러면 내가 돈을 모은다는 건 뭐예요? 내가 그래도 미래 대비를 잘하고 있다는 거죠. 내가 열심히 살았다는 객관적인 증거죠. 아니, 자본주의에서 돈 모으는 거 말고 우리가 열심히 살았다는 것을 증명할 수 있는 게 뭐가 있는데요? 그럼 반대로 얘기하면 빚만 있는 사람은 열심히 안 살았다는 거예요. 일은 하긴 했지만. 일종의 성적표죠, 이게. 그래서 난 일은 하긴 했지만 돈은 모은 게 없다. 그럼 반성하셔야 돼, 이게. 그런 사람 미래 나아진다? 미래 안 나아집니다. 제가 항상 얘기할까요? 자본주의에서 미래가 좋아지는 사람은 가진 사람들의 몫입니다. 가진 사람. 이미 총알을 쥐고 있는 사람. 여러분들 왜 부루마블 해봤죠? 부루마블. 부루마블 호텔 한 게임 해봤죠? 땅 따먹기 하는 게임. 거기서 왜 그 부루마블 하면 열쇠 카드 있잖아요. 열쇠 카드. 황금 열쇠 카드 아시죠? 넘기면 가장 좋은 게 서울로 가라는 게 있어. 서울 살려면 100만 원 필요해. 서울이 가장 좋은 거죠. 끝판왕이죠. 서울 100만 원 사면 200만 원 받을 수 있죠. 이용료로. 근데 내 100만 원이 없어. 100만 원 없으면 서울 못 사는 거야. 그런 경우 없어요, 여러분? 내가 다른 데 돈 다 날려가지고 <laughs> 임대료 다 내고 무인도 몇 번 걸리더니 돈이 없어요. 그래서 서울에 걸렸는데 살 돈이 없어. 그래서 결국에 남이 사는 거야. 남이 사 내가 걸려서 나 200만 원 내버려요. 부루마블 안 해봤습니까? 나 군대에서 많이 했는데. 군대에서 그 보급으로 나와가지고.
그러니까 뭔가 있잖아요. 내가 기회를 잡는 것도 돈이 있어야 기회를 잡는 거지. 아무것도 가진 게 없는 사람은 그냥 먼 산 바라보는 거예요, 여러분. 만약에 생각해보세요. 집값이 떨어지고 나면, 한창 떨어지고 나면 돈이 있는 사람이 그걸 먹지. 가진 것도 없는 사람은 그냥 먼 산 바라보는 겁니다, 이게. 그리고 생각해봐. 앞으로 금리가 오르면 좋은 게 예금하는 분들은 금리가 좋아요. 그러니까 이게 금리가 높은 게 누구나 다 나쁜 게 아닙니다. 없는 사람들한테 금리가 나쁜 거예요. 대출받은 사람. 보통 금리 올라가면 다 나쁘다 생각하는데 이거 자체가 잘못된 거예요. 금리 올라가면 사실 돈을 쥐고 있는 사람한테 좋아요. 왜냐? 예금 금리도 올라가는 거잖아. 예금 적금 금리 같이 올라가는 거잖아. 그러면 내가 계속 은행에 돈을 넣는 사람은 이자 재미를 볼 수 있는 겁니다. 5% 넘어가 이자 재미 볼 수 있거든요. 뭐 대출 받은 사람한테는 좀 미안 얘기지만 돈을 가지고 이제 통장을 넣는 사람한테는 이번에 어떻게 보면 적기죠, 적기. 사실 은행 금리 5% 넘어가 이거 무시 못합니다, 이거. 큰 돈이 무시 못해요. 예를 들어서 뭐 1억 만약에 예금 넣었다면 뭐 5%다 가면 500이잖아. 500이잖아. 500에서 이제 그 15.6% 빼면 78만 원이니까 78만 원 빼면 422만 원이에요. 1년 넣으면. 420만 원이 2만 원인데 목돈이 생기는 거야. 크단 말이야, 이거. 무시 못한단 말이야, 이게. 근데 이거를 돈을 가진 사람은 알 수 있지만 가지고 있지 않은 사람은 모르는 거죠. 예. 그러니까 항상 그런 거. 뭐 이자 때문에 힘들다고 하는 사람은 항상 빚 있고 이제 돈을 모아본 적이 있으니까 힘든 거 아니야. 맨날 내가 빚을 갚아야 되니까. 금리가 오르는 사람은 오르게 되면 빚을 진 사람은 이제 이자가 부담이 더 늘어나니까 더 힘들지. 그럼 가장 힘든 사람이 누굴까요? 영끌하신 분들. 영끌하신 분들 아무래도 아파트 대금 너무 크다 보니까 대출 덩어리가 너무 크다 보니까 금리도 말도 안 되게 커요. 1% 올라갈 때만 숨이 턱턱 막힙니다, 이게. 몇만 원 오르는 게 아니라 몇십만 원 올라가니까. 아니면 심한 경우는 100 이상 올라가니까. 어떤 분들. 대출금이 큰 사람은. 이자만 해도. 그래서 누군가한테는 금리가 오른다는 게 안 좋겠지만 또 누군가한테는 이게 좋은 거야. 돈을 가지고 있는 사람한테는 아, 제대로 이제 좀 돈 불린 재미를 맛볼 수 있다. 기회가 되는 거예요. 희비가 엇갈리는 거죠, 어떻게 보면. 그러니까 돈을 모은 사람한테는 좋은 거예요.
작년 연말에 2구년권이 6%대였습니다. 2구년권. 1구년권도 5% 초반이었어요. 네. 제가 작년 말에 농협 예금통장 만든 5.3%였습니다. 지금 그 정도 안 되거든요. 연말에 좀 은행이 미쳤어요. 은행이 좀 금리가 살벌했습니다. 아니, 낮아 살벌한 게 아니라 높아 살벌했어요. 그래서 나라에서 은행 너무 금리 높다고 제재 들어와가지고 낮췄잖아. 새마을금고 신협은 6%대였습니다. 네, 그때 연말에 통장을 만들어 보신 분 아세요? 새마을금고 이제 연말에 5.8, 6.0까지 갔어요. 그 신협도 제가 알기로는 5.8, 5.9, 6.1까지 간 것도 있고 19년 것도 4점대 후반이었습니다. 네, 4.8 가까이 갔었어요. 19년 건도 한 4.8 정도, 그 정도까지 갔습니다. 작년 연말에. 19년 것도 4.8이면 꽤 높은 거죠. 그래서 이런 것도 있잖아요. 돈을 모아본 사람, 어느 정도 덩어리가 있는 사람은 나름 좋은 거란 말이에요. 돈이 없는 사람한테는 굉장히 고통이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이자 재미를 보려면 돈을 모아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물론 돈 모으는 게 힘들다는 거 알고 있어. 그래도 해야 돼. 왜냐? 우리는 비빌 언덕이 없어요. 우리가 열심히 살아서 돈을 모으는 거 말고는 뭐 누구한테 도움을 바랄 수 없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생각해봐. 제가 자꾸 돈 모으라 얘기하죠. 왜 돈 모으라 얘기하냐면 여러분들 뭐 부모님한테 물려받을 거 있습니까? 아니면 형제 중에 잘 사는 사람 있나요? 설령 형제 중에 잘 사는 사람이 있어도 그 사람들이 님 도와줄 것 같아요? 나이 먹고 형제도 남이에요, 남. 뭐 출가하거나 결혼하면 남이에요. 신경 못 써줍니다. 결국 부모님한테 내가 뭔가 받아볼 게 없으면 사실상 나는 내 인생을 내 스스로 설계해야 되고 내 인생 여러 가지 어떤 그런 위험수도 내가 대비해야 돼. 그럼 내가 돈을 모으지 않고서는 위험수를 대비할 수 없어요. 돈이 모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내가 가진 것도 없는데 뭐 부모님한테 물려받을 것도 없는데 돈을 안 모은다. 그럼 그런 사람 미래가 없는 겁니다. 미래를 기약할 수가 없는 거예요. 자, 댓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억을 통장에 찍어봤다는 건 돈의 가치를 떠나서 근면 성실하게 살아왔다는 걸 보여준다고 생각합니다. 예, 맞습니다. 1억이 정말 힘든 게 뭐냐면 일단 1억을 모았다는 건 뭐냐면 경제활동을 안 쉬고 있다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직장을 계속 부지런하게 다녔다는 말인 거예요. 요즘 젊은 친구들 중에 직장을 꾸준하게 다니는 사람도 많지가 않아요. 다니다가 그만두다가 다니다가 그만두다가 그런 분들 무지하게 많습니다. 황민이 그렇죠? 요즘엔 남자들도 보면 좀 약해가지고 멘탈 약해가지고 일 조금만 마음에 안 들고 워라밸 안 되면 그만둬버리고 밤샌다고 하면 그만둬버리고 주말 근무 갑자기 나오라고 하면 그만둬버리고 그런 사람도 많아. 그래서 이게 1억을 모으려면 일단 직장을 좋든 싫든 간에 계속 다녀야 돼요. 일이 끊기면 안 돼요.
일단 노동소득으로 만드는 거니까 대부분이. 보통 1억을 모으려면 못해도 한 7, 8년은 다녀야 될 겁니다. 돈이 엄청 많이 버는 그런 직장이 아니라면 일반 중소기업에서 보통 직장을 다닌다면 일반 사람이 제가 봤을 때 1억을 찍으려면 보통 기준 한 8년은 걸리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8년. 전 8년 정도 잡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달에 한 1200만 원 정도 모아야 됩니다. 1200만 원. 그럼 매달 100만 원씩 적금을 넣어야 돼요. 근데 일반 직장인이 매달 100만 원씩 적금 넣는 거 굉장히 힘듭니다. 그것도 안 쉬고 안 지치고 8년 동안 안 그만두고 넣어야 돼. 그래야 1억이 달성 가능한 겁니다. 근데 요즘 보면 젊은 사람들이 50만 원도 못 넣는다. 그런 사람이 너무나 많아. 여러분 왜 그 청년적금 있잖아요. 청년적금. 청년도약계좌. 이것도 힘들다고 못 넣는 사람도 많잖아요. 이거 진짜 좋은 건데. 아니 이거 진짜 좋은 제도예요. 금리도 높고 비과세 아닙니까? 비과세. 이거 굉장히 좋은 건데 이것도 못 넣겠다고 징징대잖아요. 이거 뭐 누가 보면 막 100만 이상 넣으라고 하는데 그게 아니에요. 이게 은행마다 다른데 어떤 은행은 40만 원, 어떤 은행은 50만 원이에요. 그러니까 자기가 소득에 맞게 넣으면 돼. 근데 자기들 뭐 돈 나가는 거 많다고 못 넣는다고. 아 이거 진짜 파격적인 작품이야 이거. 진짜 이건 나 같으면 넣는다 무조건. 다른 데 돈을 안 쓰는 한이 있더라도 넣는다. 청년 희망적금 이런 거 좋은 겁니다. 아 이런 걸 왜 이용 안 하는 거야 이거를. 이게 여러분 이 희망적금은 왜 좋냐 하면 비과세예요. 금리도 높고 5%인데 비과세면 그 사실상 6점 중반대 금리랑 똑같은 겁니다. 요즘에 은행을 다 돌아보세요. 6점 중반대 상품이 있는지. 그러니까 기본 금리가 못해도 5% 안쪽입니다. 5%. 5% 언저리죠. 거기다가 비과세예요. 15.6% 세금 안 떼죠. 그러니까 실질적으로는 일반적으로 이제 세금 떼는 15.6% 떼는 6점대 중반대 상품하고 차이가 없어요. 엄청나게 높은 거죠, 이게. 근데 워낙에 금융 지식을 <laughs> 이제 금융교육 안 받고 자라다 보니까 이런 것도 못 넣는다고 하는 거야. 이거 넣어봤자 얼마 안 된다고. 넣어보고 얘기하든가, 돈을 모아보고 얘기하든가. 이거 못 넣겠다고 막 징징대고 뭐. 이런 거 누가 만들었냐고. 청년들 얼마나 힘든지 아냐고. 힘드니까 만들어준 거야. 힘드니까 이거 넣어가지고 좀 목도 만들으라고 일부러 좀 혜택도 많이 줘가면 만든 건데 이것도 혜택이라 보지 않는 거 보니까 정말 얼마나 심각해요 이게 진짜. 아니 진짜 이건 좀 심각한 거 아닌가 여러분?
이거 못 넣겠다고 힘들다고 징징대는 것 자체가 얼마나 수준이, 그러면서 뭐 술은 먹어야 되고 쇼핑은 해야 되고, 메이커는 사야 되고, 참. 그거 안 사고 요거 돈 넣으면 되겠구만. 그만큼 요즘에 젊은 사람들이 사치가 심한 겁니다. 절제를 못 한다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이 많은데 1억을 찍을 수 있겠냐고 한번 생각해보세요. 1억을. 아까 제가 말한 대로 1억을 찍으려면 자, 8년 12개월 100만 원씩 넣어야 됩니다. 대략적으로 이 정도 넣어야 돼. 근데 월 100만 원 넣을 수 있겠냐? 50만 원도 못 넣겠다. 40만 원도 못 넣겠다고 해약하는 마당에. 굉장히 레벨이 높은 겁니다. 굉장히 레벨이 높은 거예요, 이게. 1억이 얼마나 대단한 거죠, 여러분. 모아본 사람 압니다. 대부분 이거 못합니다. 대부분. 이 조건 달성 못해. 아니면 1억을 모을 것 같으면 이렇게 해야지. 뭐 10년 기준으로 잡고 12개월 80만 원씩 이렇게 해야 돼. 요게 힘들면 요 조건으로 가야 되는데 요것도 쉽지 않아요. 그럼 10년 동안 다녀야 돼. 내가 직장을 그만두지 않고 일을 계속 해야 돼요. 요즘에 젊은 사람들 중에 일을 계속하는 사람 별로 없어요. 일을 했다가 그만두고 했다가 그만두고 했다가 그만두고 이런 사람은 좀 늘어나고 있어. 그러다 보니까 저런 이제 좋은 상품도 이제 이용하지 못하는 거예요. 이게 지금 대한민국입니다. 그럼 저런 사람 미래가 있을까요? 돈도 모으지 않는데? 나이는 차는데 뭔가 자본이 쌓이지 않아. 아니, 자본주의가 자본이 있어야 뭔가 할 수 있는데 나이는 먹었지만 자본이 없어요. 그럼 미래는 없습니다. 잘 들으세요. 젊었을 적 뭔가 하고 다니는 거, 뭐 쓰고 다니는 거, 그거 아무것도 아니야. 가장 처량한 거는 나이 먹었을 때 내가 금전적으로 남아있는 게 없다는 거예요. 그만큼 있는 게 없습니다. 내가 자본이 없다는 것은 그만큼 미래도 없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이상으로 11번째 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